진짜 이런 거 처음 봐, 진짜.
낯질할 때는 사장님 비틀으라고. 비틀어. 아,
왜 이렇게 쉽게 하시지? 햇반만 먹고 자랐어요.
안 먹어 우리 때려 죽여도.
한 번은 먹어야지 나도 굶을 수가 없잖아. 워낙 기계 소리가 세다.
화나신 거 아니죠?
아!
네?
오!
뭐?
밥맛이죠.
밥맛이다.
우리 땅에서 알바 한번 해지.
또요? 저는 그냥 햇반 먹을게요. <laughs> 내가 돌아왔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오늘은 뭐예요, 오늘? 수향미. 나보고 농사하라고? 왠지 뭐야 이거? 잠깐만, 어디 납치당하는 거 아니야? 안 갈래. 깜짝이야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저는 오늘 좀 먼저 가겠습니다.
일단 타시죠.
자, 그럼 우리 안 계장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?
논에서 이제 영농 활동을 하시는 그 농업인 조합원님들을 위해 가지고 다양한 교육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영농 자재 지원 이런 걸 좀 실시를 하고 있어요.
아, 그러면 농사의 전문가시네요. 자식 농사는 이게 뭐예요, 이게 지금?
오셨으니까 이거 갈아입고 장화 신고.
하자마자 바로요?
아이, 시간 없어 해넘어가. 요 구탱이 가서 빨리 비라고 여기. 아, 하는 게 있지. 낯질할 때는 사장님 비틀으라고. 비틀어. 아, 그렇게 나 내년 가을까지 하겠다. 이렇게 이렇게 하냐고 해.
네. 왜 이렇게 쉽게 하시지?
밥은 맨날 먹으면서.
햇반만 먹고 자랐어요.
이게 문제야.
저희가 힘을 합치면 빨리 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아, 그럼 협동.
안 하시는 것 같은데.
낯이 없어.
<laughs> 협동인데 낫은 하나만 있는 거죠.
동원해서.
어떻게 그러면 콤바인 한번 타볼 수 있을까요?
아, 타도록 해야지.
오, 재밌어, 재밌어. 내가 수확하고 있어, 수확. 구독, 좋아요. <laughs> 뭐 이 정도면 어때요? 많이 나온 거예요?
아유, 평년작이요.
아, 그래요? 만세 한번 외치시죠, 형님.
<laughs> 직파만세.
만세.
형기 씨가 할 일은 내 말만 잘 듣고 시키는 대로.
공장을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.
예.
자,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?
근데 이제
밖에서 완료된 벼를 이 투입구에 부으면요, 이제 수분하고 중량하고 종합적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.
본인이 직접 하시는 일은 꿀 빨고 있네.
그러니까 기계.
요거는 뭔가요, 공장장님?
말려서 이게 저온 창고로다가 이제 갈 거예요, 이제.
아, 여기서 이제 말려가지고 저온 창고로 이동하기 전 대기하는 친구들이네요.
예. 아, 되게, 예.
그럼 일반 옷도 빨래도 돼요? 아, 여기가 저온 창고예요?
건조기에서 나와갖고 야외에다가 지금 해놓은 걸 이동 작업을 해갖고 여기다가 이제 수매 때까지 이제 여기다 보관해놨다가.
아, 잘 보관을 해놓은. 근데 선배님, 이게 뭐 향이 진짜 나요. 이게 무슨 향이에요?
수향미의 이게 특유의 향이에요. 발효가 덜 됐어요.
향으로만도 아세요?
예, 뺀 날짜가 있잖아, 10월 9일.
아, 이렇게 다 섞이지 않게 중량, 품종, 번호, 날짜까지 해가지고.
예, 그렇지.
선배님, 이거 안 닫아도 되나요?
그 늦게 닫는 거는 좀 편집.
네, 한번 드셔보세요.
근데 진짜 향이 있네요, 이게.
찰지면서도 향이.
밥맛이다.
도정 공장을 들어가야 돼.
그러니까 현미를 지금 까러 가는 거죠?
예, 여기서 이제 현미를 다 까는 거야. 요거는 이제 돌 굴러내는 거고.
돌을 골라내고. 아니, 근데 여기가 너무 시끄러워서 말이 안 들리는데.
아!
에? 오! 뭐라고요? 배송해 주시는 분.
담당하시는 분이야.
자, 오케이, 좋아요. 이게 뭔가 뿌듯하네요, 이게.
자식이나 마찬가지잖아.
그니까요.
어? 해보니까 괜찮아?
햇반 이제 안 먹을 거예요, 어디 가도.
우리 땅에서 알바 한번 해지.
또요? 저는 그냥 햇반 먹을게요. 우리 역대급 진짜 힘들다. 와. 아, 근데 일반적으로 다 근데 밥 그냥 먹지 않아? 이거 원래 다 과정 알았어? 쌀을 이렇게 만드는구나. 나 이제 쌀 안 남길 거야. 알바비 줘야지, 알바비. 또 설마 쌀로 주진 않... 이런 이.
빨리 찍어, 빨리 찍어. 찍었는데?
뭐야, 한 마리가 아니에요? 세 마리 아니에요? 네 마리! 다섯 마리!
찍힌 것 같은데?